3일차. 오늘은 비가 와서 안 나가려다가 카페에 갑니다.
예. 지금 어디 가죠?
지금 한옥마을에 있는 한옥뷰 전망 좋은 한옥 카페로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자!
오, 카페를 한 번에 찾아왔습니다.
오!
지도 안 보고 찾기.
카페가 어디 있어요?
저기 큰, <laughs> 바로 왼쪽이에요.
저는 못 찾았거든요, 아직. 아, 여긴가요? 지금은 인생 네컷
찾으러 가는데.
찾으러 가는 중.
과연 우리는 찾을 수 있을까요?
금방 찾을 겁니다. 나도 필카 꺼내야겠다.
우와. 오래된 필름은 과연 작동을 할까요?
네, 손가락으로 막 가리고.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오늘의 OOTD. 따당. 와, 전 한옥마을 안에 초등학교 부럽다. 아, 저기 있다. 셀프 사진이다.
핸드폰에 반대편으로.
고데기가 있어서 해볼게요.
좋아요.
좀 모르는. 잠깐만,
할 수 있어.
여기요. 더듬이 없애나요?
없애고 있어요. 어제 그놈의 더듬이. 망할 놈의 더듬이. 하나, 둘, 셋. 와, 매듭이. 오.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응.
하나, 둘,
내가 밑에. 햇바닥 하나, 둘, 셋. 됐어. 잘 될지 모르겠다. 이거야, 이거.
각자의 어떻게?
아, 맞아, 각자, 각자.
<laughs>
아, 이거 찌푸둥 이제 웃기.
이렇게 하면서 웃기.
응.
하나, 아, 이제 시간 제한인가?
계속 해야 돼. 계속, 계속 눌러. 아, 100초 안에 8개 찍힌가 봐. 빨리 찍어.
아, 우리 너무 느리겠다.
하트.
아, 됐다.
아, 끝났어. 아, 마지막 우리 원래 100초 줬는데 하도 안 해서 머리가 막혔나 봐. 나쁘지 않은데?
예, 눈 안 감기만 하면 돼, 난 사실.
눈 다행히도 안 감았어.
오, 좋아.
짜잔.
짜잔.
어때요? 비교.
잘 된 것 같아요. 무서워. 이거 구조물. 제일 무서운 구조물. 와, 여기 또 있음. 이런 거 잘 안 보여서 맨날 한창 걸려서 넘어지는 적 엄청 많음. 여긴가요? 이야, 카페 왔음.
조심.
응? 어이.
이렇게 나만 찍을 거지?
<laughs>
짜잔. 오. 밑에 조심해. 3층부터 7층까지 카페.
한옥뷰 카페. 저는 산딸기, 이거, 이거 너 거네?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내 거네.
오.
산딸기 연유 라떼 시켰습니다. 배터리 충전을 안 하고 온.
안 충전 안 했어?
<laughs> 오늘 아침에만 비가 오고 지금은 비가 안 오고 있습니다. 너무 다행이에요. 이번에 목표가 18화 다 쓰기였는데 지금 여기서 거의 다 썼고요. 이제 마지막 대화만 숙소 들어가서 조금 더 쓰면 끝납니다. 아직 잘 살아있는 배터리. 이건 내가 글을 많이 안 쓴 것인가? 배터리, LG그램의 배터리가 뛰어난 것인가? 배경화면은 13화에 들어가는 지도 그림인데요. 집에 가서 다다음 주에 업로드를 해야 돼서 집에 가자마자 빠르게 그려야 합니다. 하지만 그림에서는 이 바깥 부분의 그림이 안 들어갈 거예요. 이 안에 부분만 그리면 됩니다. 그럼 끝! 해 뜬다. <laughs> 자, 이제 한옥마을에 있는 분식집, 김밥집 한번 가보고 문 안 열었으면 바로 게스트하우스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야끼소바 사 먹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이지만 날씨가 흐려서인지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어때? 효과 있어 보여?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다시 나온 더듬이. 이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와.
<laughs> 가보겠습니다. 다시.
예, 다시 찾았습니다.
우리는 김밥을 먹고 싶어서 한옥 김밥으로 가고 있습니다. 떡볶이도 판다. 깻잎 김밥이랑 쌀떡볶이. 떡볶이 맛있겠다.
먹을 거 들고 빠른 귀가. 빨리 걷기 시작.
빨리 걷기. 근데 진짜 빨라졌어.
<laughs> 그치?
응.
지금 길이 사람도 없어서 가능합니다.
그치? 아주 좋아요. 지금 비가 오기 전에 귀가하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마지막 숙소, 마지막 밤입니다.
저희의 마지막 밤입니다. 여기다가 접시.
떡볶이, 김밥.
네.
우리 뭔 김밥 사왔지?
깻잎 김밥.
깻잎 김밥이고요.
네.
토스트도 사왔고요.
네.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먹어. 응. 맛있어. 응. 응, 깻잎 맛있다. 그래도 우리 피니시. 아, 짐 정리해야 되는데. 괜찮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보이나요?
모기?
안 보여요, 저는. <laughs>
<laughs> 내가 잡아줄게.
모기를 찾아 떠나는.
있었다가? 아씨, 도망갔나 보네.
아, 이런. 아, 좀 방방 뛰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
<laughs>
<laughs> 저 원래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슈.
지금 봐준다. 목이 아니니까.
슈.
죽었나? 아니?
아니, 죽었긴.